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부동산입니다. 오늘은요, 숲세권에 있는 야산 정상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수목원 아니야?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공기가 너무 맑고 뷰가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음.
예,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화도 호박 부동산 호박댁입니다.
예.
자, 여기 익숙한데, 아, 여기 어디 마니산인가?
예.
여기 어디예요? 네.
여기는요, 마니산이 아니고, 강화 부르면인데, 저희 동네, 아니, 저희 동네 아니고 우리 사무실 이전했구나, 맞아.
네. 그러면, 아, 네. 아, 네.
예, 강화부로 이전을 했는데 착각했네.
네.
예, 그래서, 부르면에 있는, 야산 자락에 있는 정상에 있는, 예, 그런 주택인데,
음. 이 동네 유명하죠?
강화대교 초지대교 오시면은, 예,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산자락에 있어서 이런 축사는 당연히 없죠. 예,
거의 수목원급이에요. 이 동네 자체가, 요 단지가.
예, 그렇죠. 그리고 정상에서 보니까 어우, 저 뷰가 아주 끝내주네.
음. 아, 이제 봄이 왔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단지가 정말 돋보이는 그런 계절이 왔는데, 자, 일단은 가격도 너무 좋던데?
예. 이 집의 이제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한 1년여 전에 이 집을 이제 3억에 이제 고객님을 사줬거든요.
음. 시?
근데 이제 그 힐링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질리신데 이제 파신대.
<laughs> 네. 아, 아, 네. 다 놓으셨어요, 이제.
근데 이제, 예, 추가로 하신 게 뭐냐면은, 좌측에 이제 태양광하고, 그 저기 썬룸하고 으리으리한 정자.
<laughs> 뭐뭐 했어요? 아, 태양광. 선룸하고. 와, 정말 이 정자 약수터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급의 정자예요.
예. 정자하고 이제 주차장을 하셨는데 무려 4천만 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예.
그거 다 안 받으시는 거야.
예, 그거 다 안 받으시고 그냥 손해 보고 파시는 건데 집도 상당히 좋고 힐링하기 좋은 아주 세컨하우스로 좋은 주택입니다.
네. 맞아요. 아, 정말 회사에서 구매하셔도 아주 좋을 그런 연손 같은 그런 집이에요.
예. 그렇죠.
빨리 한번 보러 가보자고요. <laughs> 어.
정자에서 차 마시면 되게 좋아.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고고고.
자, 오늘의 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요, 예, 강화군 불은면에 소재하고 있고요. 강화대교 초지대교 오시면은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불은면에 야산 정상에 있는 그런 단지인데 맨 윗단지입니다. 조망권 상당히 좋고요. 저희가 이제 1년 반 전에 이제 저기 고객님 사준 건데 힐링을 하시고 설치 많이 하셨어. 여기 이제 태양광도 정자도 그렇고, 예, 설치를 많이 하셨는데, 예, 손해보고 파신다 그랬죠? <laughs> 손해 너무 많이 봐.
그러게. 아, 다른 거 하신대요. 이거 파셔가지고. <laughs> 네, 여기가 그러면 출입구인 거죠?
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주출입구?
주출입구, 사람만 다니는 주출입구. 저쪽에 이제 주차장하고, 주출입구가 저쪽에 대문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처마해서 썬룸을 하셨구나.
예. 요 썬룸도 이제 추가로 하신 거예요.
네.
예.
그리고 여기 위에가 태양광.
태양광. 예.
그리고 서재랑 잔디.
잔디마당 상당히 넓고, 주차장 먼저 갔다 오라고.
자, 여기는 텃밭인데요.
예, 주차장. 예.
힘드셔서 텃밭은 요만큼만 하셨네.
주차는 지금 여기 주차장 여기다가 이제 대시면 되고,
아, 이 위에 정자를 안 쓰셨구나.
예, 그렇죠.
그래서 상수도하고
상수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주차도 여기다 하셔도 돼. 예, 여기다 하셔도 되고,
잔디 창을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다 주차를 하신 거죠?
예,
자, 내가 마지막 끝집이어서 보시면 뒤에 이렇게 야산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농사를 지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봄, 아, 여기, 예, 그러게.
상수 키워보고.
봄 되면 이제 그냥 푸르 이제 새싹이 돋는데, 예, 아주 경치도 좋고, 예, 공기도 좋은, 예, 그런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예. 그 정자를 진짜 잘 만드셨어. 자, 여기 텃밭.
아우, 버섯도 키우시구나.
그러게. 힐링할 수 있는 모든 저기를 다 하신 것 같아.
아, 야무지게 사용하셨어요.
예. 예.
아주 <laughs> 야무지게.
<laughs>
설치 완벽해가지고 아주 야무지게 쓰셨어. 자, 정자 한번 보실래요? 자, 으리으리해.
올라가 봐.
와.
여기서 뭐 하고 싶어요?
아, 여기서?
예.
나는 요가하고 싶다.
저는 여기서 닭백숙을 끓여 먹고 싶어요.
짜잔. 아, 닭백숙이요?
닭백숙. 예.
배 나온다고 다이어트 해야 된다면서.
예.
와, 이거 봐. 하늘 보이죠? 구름도 손으로 잡힐 것 같아. 오, 정말 좋죠.
그러게 오늘 날씨가 낫네. 예.
자, 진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볼 게 많으니까 이동하시자고.
자, 빨리 갈까요?
예.
네, 아우, 완벽한 정자였어요.
예. 그냥 계속 정자에만 있고 싶어. 예.
그러게.
예.
아, 요가 한번 하고 가야 되겠는데, 우리?
뒤쪽으로, 일단은 뒤쪽으로 가보자. 뒤쪽으로. 뒤쪽으로. 뒤쪽으로.
그래요?
예.
자, 여기는 다용도실로 나오는 문이 있어요. 여기는 텃밭, 미니 텃밭.
아, 또 버섯도 키우셨어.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예요. 그리고 옆에 창고 해놓으셨어요.
난방은 이제 기름 보일러고, 예, 거기는 막혔습니다. 예. 그쪽에 버섯 해놓으셨고, 여기도 보여주세요.
네.
여기. 바깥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요게 이제 방 겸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이에요.
여기가.
가전제품들 여기다 넣어놓으셔요.
예. 이쪽에는 태양광도 있고,
그리고 저쪽 공간에 한번 들어볼까요?
예, 여기 이제 썬룸인데 겨울에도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하셔가지고, 예, 빼치가 난로에다가,
아, 여기 저기 포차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이게 저기 고객님께서 하신 거야. 이렇게 저기 요 테이블 있잖아.
아, 화목난로도 있어요.
지인분들 오시면은 여기서 이제 포차로 해가지고 그 테이블 한번 길게 보여주세요. 이쪽에 테이블.
정말?
이렇게 길게.
아, 여기서 회식해야 되겠는데, 직원들?
예, 여기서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자, 회식해도 좋고요. 야, 이거 에어비앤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여기도 텃밭 공간이 따로 있어요.
저쪽에 창고도 있고,
굉장히 넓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창고. 난로 또 있다.
포도나무도 있고, 감나무도 있고, 저기는 창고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짜잔! 아, 짐이 많아. 집 엄청 따뜻해요.
예. 실내에도 보시면은 저 배지가 있잖아요. 예, 그거 틀어놓으면 겨울에 아주 따뜻합니다.
네.
예.
밖에도 난로가 있고 여기도 난로가 있어서 난방 걱정, 바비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다.
그렇죠. 예.
자, 1층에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변에 욕실에다가, 예.
그리고 지금 안방으로 쓰시는데요. 붙박이장 있고, 그리고 여기가 거실에 딸린 욕실. 그리고 여기는 세탁기 다용도실.
세탁실이고, 예.
그리고 이쪽이 주방이에요.
주방은 좀 비약적 구조인데, 이 주방하고 좌측에 그 다용도실 같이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좁진 않아요. 상당히 넓어요, 이쪽이.
냉장고 진짜 많아요. 손님이 많으셔가지고
양문형 냉장고에다 김치 냉장고에다 김치 냉장고 2대, 다용도실이 상당히 넓어.
2층으로 한번 가볼게요. 계단 엄청 넓은데요? 튼튼해.
이 계단 색깔도 정자 색깔이네. 예.
주셨나봐.
예, 그러게.
자, 2층에 올라오면 여기가 첫 번째 방. 붙박이가 이렇게 쬐끄맣게 있어요. 근데 지금 너무 따뜻하다.
화목난로 뭐 틀어놓으시진 않았는데 따뜻하네. 햇살이 잘 들어서.
그리고 2층에 있는 두 번째 방.
예.
그리고 2층에 있는 욕실. 이 집 너무 따뜻한데요?
총 방이 3개, 욕실 2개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고객님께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추가로 한 4천만 원 정도 태양광에다가 정자에다가 그리고 이제 주변 시설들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그거 다 데리고 가는 거니까 원가에 나온, 예, 오늘의 힐링 주택?
자, 힐링 주택도 좋고요.
예,
우리 회사 대표님들 눈여겨보셨다가 연수원이나 사옥 같은 걸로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아직 급매에 나온 물건이니까 주말에 꼭 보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예, 고객 여러분, 자, 호박땡님, 자, 정자가 으리으리합니다.
네. 자, 약수터에나 있을 법한 튼튼한 정자에 태양광에 화목난로에 자, 에어비앤비, 회사 연수원, 가정집, 자, 모두 품을 수 있는 그런 집이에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아, 지금 태양광도 이제 추가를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정자도 아주 비싼 정자입니다.
네.
예, 추가를 하셨는데 3천만 원 손해 보고 파시는 거예요, 고객 여러분.
네.
위치도 좋고 전망도 좋고, 예, 어때요, 느낌? 예, 그렇죠?
내가 이거 사고 싶다니까요. 아, 네.
예,
밤에는 더 예쁜 것 같아요, 보니까.
조명도 있고 진짜 카페 같네.
네네. 맞아요. 밤에 구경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관심 있는 고객님들 서둘러서 구경 오세요.
<laughs> 서둘러서 구경 오세요.
호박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